네, 안녕하세요. 룻기 발제를 맡은 조희선입니다. 예, 여러분 사사기까지 공부하셨는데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현재 우리 사회와 기독교의 현실과도 같다는 마음이 많이 무거우셨지요. 오늘 함께 나누게 될 룻기라는 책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 한 줄기 빛과 같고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반갑게 느껴지는 이야기입니다. 종교적, 사회적으로 타락한 총체적 암흑기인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죄악이 창궐하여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한 줄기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룻기는 4장까지밖에 없는 짧은 내용이지만 문학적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평가될 정도로 드라마틱하면서도 감동과 교훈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구조는 간단합니다. 크게 1, 2장과 3, 4장 두 개로 나누어 볼 수 있고 1, 2장의 위기와 해결, 그리고 3, 4장의 위기와 해결이 나옵니다. 성경 말씀을 성도님들과 같이 읽으면서 나누고자 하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1, 2장만 자세히 나누고 3, 4장은 간략하게 정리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네, 1장 1절에 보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하면서 시작합니다. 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가 어떤 때였는지 그리고 흉년의 의미를 알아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사사기 배우셨죠? 사사들도 자기 멋대로 행하고 나실인도 자기 멋대로 행하고 당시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죄를 범했고 또 영적으로 무척이나 타락했던 때입니다. 구약의 종교 암흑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흉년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상기후로 인해서 자연적으로 흉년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흉년은 그냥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임했다는 건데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채찍을 들고 징계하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깜짝 놀라서 삶을 되돌아보고 악한 길에서 돌아오는 것인데요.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때리셨다가도 어루만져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다시 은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징계에 대해서 반발하고 반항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징계를 피해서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사람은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도망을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이 빵집이라는 뜻입니다. 빵집에 빵이 없을 정도로 살기 어려운 때라는 것입니다. 1장 1절에서 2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네. 사실 제가 혼자 읽으려고 했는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2절까지 읽었더니 이제 등장인물들이 나왔습니다. 집안의 가장인 엘리멜렉, 그리고 그의 아내 나오미, 두 아들 말론과 기룐. 그런데 간지 얼마 되지 않아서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징계가 임했을 때 회개하고 매를 달게 맞으면 은혜를 받게 되지만 반발하고 도망가거나 하면 매를 더 맞거나 죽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엘리멜렉이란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은 왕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름은 이렇게 멋진 뜻을 갖고 있는데 징계가 임하니까 도망가고 결국 죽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사기 코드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사사기 결론이 무엇이었죠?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래서 이름은 나의 하나님 왕이다, 엘리멜렉인데 이 사람한테는 왕이 없는 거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겁니다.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으면 아내 나오미가 아들들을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야겠죠. 근데 나오미가 깨닫지 못하고 계속 모압에 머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3절에서 5절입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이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모압 여자와 이방인인 모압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둘의 이름이 오르바와 룻입니다. 기록된 순서로 말론과 오르바가 짝이고 기룐과 룻이 짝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말론과 룻이 짝이고 기룐과 오르바가 짝입니다. 나중에 4장 10절에 보시면 말론의 아내 룻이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10년 동안 거기서 살았는데 말론과 기룐 두 아들까지 죽었습니다. 남자 3명이 모두 죽었고 과부 3명만 남았습니다. 정말 처량하고 참담하지요. 자식도 없고 남편도 없습니다. 다 잃어버리고 나서야 이 나오미가 정신을 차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을 잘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선 가정의 물질에 손해를 입을 수도 있고 큰 손해를 입을 수도 있고 가까운 가족을 칠 수가 있고 그래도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으면 결국엔 나를 데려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1장 6절을 보시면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 여호와께서 양식을 주셨다고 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죽이려고 때리시는 게 아닙니다. 잠깐 회초리를 드시는 것이고 다시 양식을 주셨다 하는 소문이 동네에 난 것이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고 하여, 이 돌아간다는 말이 회개를 뜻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네, 7절에서 8절입니다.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기 선대라는 단어는 헤세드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은혜, 사랑, 자비, 긍휼, 인애 이런 뜻입니다. 그동안 너희 며느리들이 시어머니인 나를 잘 섬겨주었듯이 여호와께서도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한다라고 하면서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 젊고 자녀도 없으니까 새 출발을 하라고 두 며느리를 보내주는 것인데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팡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룻이랑 오르바가 울면서 안 간다고 하니까 나오미가 나는 늙어서 남편을 두지 못할 것이고 가령 남편을 둬 아들을 낳는다고 해서 그들이 자라기까지 어떻게 기다리겠느냐 합니다. 그리고 13절 후반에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셨다는 것을 이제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나오미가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합니다. 나 때문에 너희가 이렇게 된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다는 겁니다.
또 그들이 엉엉 울다가 동서 오르바는 시어머니에게 입 맞추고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나오미가 룻에게도 너도 동서 따라서 돌아가라 했는데 룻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16절에서 17절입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맹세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말리지를 못하고 그냥 데리고 갑니다. 여기서 하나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평범한 여인의 능력 첫 번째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즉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과 같습니다. 룻의 회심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모압 신에서 여호와께로 회심하여 돌아간 것입니다. 이렇게 둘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는데 19절을 보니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이르기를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이걸 보니까 나오미 집안이 유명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원래 흉년이 들면 부자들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흩어 구제하여야 하는데 나오미 가족들은 재산을 몽땅 팔아서 이민을 갔던 것입니다. 20절에 나오미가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 합니다. 나오미는 기쁨, 희락이라는 뜻인데요. 반면에 마라는 쓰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내 인생이 쓰디 쓰다는 것이지요. 21절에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하고 1장이 끝나는데요. 마침 보리추수할 때라 이삭이라도 이제 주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2장 1절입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유력한 자라는 것은 물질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능력이 있는 자, 또한 덕이 있고 도덕성이 뛰어난 사람을 말합니다. 2절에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삭 줍는 일을 해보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오미는 가지 말라고 하지도 못하고 먹고는 살아야 하니까 그래 가봐라 얘기를 합니다.
사실 시어머니를 따라서 온 것만도 대단한데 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남자들이 일하는 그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오겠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두 번째 평범한 여인의 능력, 두 번째는 생활의 성실함, 충실함입니다. 네, 3절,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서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성경에는 우연히라고 번역을 하였는데요. 나중에 보게 되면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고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4절 마침 보아스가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노사관계가 이 정도는 되어야겠죠. 서로에게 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보아스가 나와서 보니까 낯선 여자가 이삭을 줍고 있어요. 그래서 사환에게, 즉 감독자에게 저 소녀는 누구냐고 물어봅니다. 나오미와 함께 모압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7절에 보시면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 줍고 있다 이야기를 하니까 8절에 보아스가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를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합니다. 9절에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무래도 소년들이 룻을 건드릴 염려가 있으니까 그러지 못하게 명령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0절에 룻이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 보아스가 이방 여인에게 복을 빌어줍니다. 너가 모압 신을 버리고 우리 이스라엘 하나님께로 왔으니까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아라 하는 겁니다. 룻이 이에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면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여기서 평범한 여인의 능력 세 번째는 은혜와 감사를 아는 것입니다. 비록 주워 먹을지라도 은혜를 받은 것에 감사할 줄 압니다. 15절에서 16절입니다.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합니다. 이와 관련된 율법이 레위기 23장 22절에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는 말씀입니다. 들고 가다가 떨어진 것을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아예 단에서 일부러 뽑아버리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은 기본이고 그 이상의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이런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17절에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한 에바는 20리터가 조금 넘는 양이라고 합니다. 많이도 주었죠. 18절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예전에 나오미가 그의 남편 엘리멜렉이 살아있을 때도 그 보아스가 그들한테 자비와 사랑을 베풀었다는 겁니다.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다 하는지라. 이 보아스가 가까운 친족 관계라는 겁니다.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은 레위기 25장에도 나오는 긍휼의 법인데요. 한 집안이 몰락해 갈 때 자신이 그 재산을 팔아서 그 집안을 도와주기도 하고 또 남자가 없어서 대가 끊길 위험이 있을 때 대신 장가와 준다는 건데요. 그 가까운 친족이라는 겁니다. 3장에서는 나오미가 룻에게 보아스와의 관계를 위해서 코치를 해주는데요. 룻은 나오미의 뜻대로 그대로 순종하고 결국 룻과 보아스가 가까워지고 룻이 보아스에게 청혼을 합니다.
그리고 4장에서는 룻이 보아스와 드디어 결혼을 합니다. 둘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나는데 그 아이가 오벳입니다. 오벳을 품에 안고 있는 나오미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볼 수 있습니다. 4장 18절에서 22절을 베레스 계보인데요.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시작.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하면서 이제 성경 4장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이 헤세드, 선대라는 단어가 앞에 나왔었죠. 베풀지 않아도 되는 자비와 인애가 바로 헤세드입니다. 처음에 룻이 시어머니에게 베푼 인애가 있었고, 그 다음에 보아스가 룻에게 자비를 베풀었고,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보아스 집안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윗 왕의 탄생을 준비시켜 주십니다. 슬라이드를 보면서 룻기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1장은 모압으로 가는 엘리멜렉이 나오고요. 2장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는 여인 룻, 그리고 나오미의 기업을 물을 자 보아스에 대해 나옵니다. 3장은 룻의 청혼, 그리고 4장에 룻과 보아스의 결혼, 그리고 다윗의 계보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파노라마로 보시면 내용은 비슷하긴 하지만 모압으로 가는 엘리멜렉이 있고 남편과 아들을 잃게 된 나오미가 나옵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룻, 그 다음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는 여인, 그리고 나오미의 기업 물을 자 보아스, 그 다음에 보아스의 안방을 차지한 룻, 그 다음이 오벳을 품에 안은 나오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림판 성경으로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처음에 네 가지로 그 장별로 정리한 그 내용입니다. 첫 번째가 모압으로 가는 엘리멜렉, 두 번째 이삭 그림이 보아스 밭에서 이삭을 줍는 여인 룻, 3장이 그 보아스 발치에 있던 룻의 청혼, 4장이 마지막 룻과 보아스의 결혼까지입니다.
네, 참고로 여기 나온 이름들의 뜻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나오미는 즐거움, 희락, 엘리멜렉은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룻은 우정이란 뜻이고요. 베들레헴은 빵집, 떡집, 말론은 약하다, 병약하다, 기룐은 낭비한다, 허비한다, 보아스는 유력자, 신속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나오미 가족이 베들레헴과 모압 땅을 오고 갈 때 중간에 있는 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동을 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실제 거리가 100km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지만 당시 교통수단을 생각해 보면 쉽지만은 않은 거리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 슬라이드는 아까 같이 읽었던 4장 18절에서 22절까지의 베레스의 계보를 가계도로 표현한 것인데요. 보아스와 룻의 아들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 왕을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3장과 4장은 자세히 다루지 않았지만 거기에 보아스가 나오미의 집안의 기업 물을 자가 되기로 결정을 하고 그렇게 실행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보아스가 몰락해가는 가문을 세워주고 대가 끊길 뻔한 엘리멜렉 집안의 대를 이어주어서 기업 물을 자가 된 것처럼 예수님이야말로 영원히 끝장날 뻔한 우리의 기업 물을 자가 되어주셨다는 것이지요. 보아스가 룻과 나오미 집안의 모든 빚을 탕감해 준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탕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 간단히 하고 마치겠습니다. 룻기라는 책을 통하여 우리는 칠흑 같은 어둠과 혼돈의 시대 속에서도 유다 지파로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을 통해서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하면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모압 신을 버리고 시어머니를 따라갔던 평범한 모압 여인의 작은 회심과 순종이 엄청난 역사를 썼습니다. 룻이 비록 모압 이방 여인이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오니까 하나님께서 룻을 품어주신 것이고 훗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름을 올리는 복된 여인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또 현재 삶이 너무나 힘들고 나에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절망스러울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성실하고 자비로운 삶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기도로 쌓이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사용하여 주시고 또 역사를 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믿음의 후손들이 저와 여러분의 가문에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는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